네좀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달상 있어서 영상 켰는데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어딱 물려 계신 분들만 칼데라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짚어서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나 진짜 간절해 하신 분들이 영상 좀 제발 집중하시고 자 오늘만큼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 클릭한 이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오늘만큼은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칼데라가 원래의 좀 위치대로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 자체나 환경이 뭐가 있어요? 여러분들. 어, 당연히 매수세가 하루 한날 빵하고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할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이걸 우리가 왜요? 해자 이건 재단체 먼저 시 동일한 걸 걸어줘야지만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, 말도 안 되는 매스컴들을 또 띄워요. 어, 거기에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탄다고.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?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? 자, 이 상태에서 물량 그대로 떠넘기고, 다시 한번 그대로 떡나 어, 길게는 3에서 5년까지 끌고 하다가 이도저도 아니야. 어, 그러면, 어, 나 그냥 상패해버릴게. 자, 잘 보세요. 알트의 최악의 단점이 이건데, 자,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요정도로하고 싶시다. 여기를 머리부근이라고 할게요. 머리부근. 여러분, 들 언제나 하고 싶어요? 당연히, 더 위에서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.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 가장 위험한 착각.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아래서요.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 애초부터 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이 산출된가 동시에 오차율을 좀 제대로 계산해서 그렇다면 도대체 간의 유통량 대비 어디가 이 칼데라의 어깨 부분의 금액이냐. 자, 이것을 미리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. 가장 스물 있는 일이고요. 음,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. 근데 잘 보세요. 자, 제가 분명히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. 시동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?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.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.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관련 보도 자료까지. 근데 중요한 게 이걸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. 최소한 오늘 영상 보신 제 구독자 분들이라도 여러분들이라도 여러분이라도 좀 대응 잘하셔야 됩니다. 영상 보시면 모든 분들이 제가 이 칼데레 어깨부분의 매도타점을요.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. 그냥 무료 나눔 해드릴 거야. 근데 이게 뭐라고. 자 다만 제가 좀 걸린 게 뭐냐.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다른 종목이었죠. 뭐13,000 얼마 정도 매도하면 좋겠네요. 이런 식으로 수치를 한번 말했다가 유튜브 쪽에 제재가 좀 직접적으로 제 채널에 들어온 적이 있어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. 자 그래서 나 진짜로 나가야 될 상황이다. 너무나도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. 자, 여러분만 포기하지 않잖아요. 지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구간에 도달이 돼 있거든요. 자, 아마 마지막 방법일 건데 자, 좀잘 들으세요. 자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자, 대신에 조건은 여러분들 딱 해당 종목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단 배제. 왜냐면은 실제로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분한분 한분 어, 답변해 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해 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 실수 없이 자, 어 당연히 무료라고 말씀드렸고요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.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그냥 코인 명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그럼 여러분들 제가 이거 받으면요 어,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. 저랑 더 이상 뭐 이랬네 저랬네 티키타카 얘기 나눌 필요도 없고요. 뭐 구구절절 사연보낼 필요도 없어요, 여러분들 아시겠죠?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걸 받으시면 여러분들 눈으로만 구경하지 마세요. 어, 눈으로 보라고 보내드린 게 아니고 이 금액 받자마자 여러분들 매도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자 왜냐하면은 잘 보세요. 차트가 내동 가만 히 있다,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리 꺾을 겁니다. 자, 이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하겠다? 음, 안 나가겠다는 거지. 난 이번에도 나가지 않을래란 말밖에 안 돼요. 자, 그렇다고 이번에 마저 욕심 또부리셔가지고 정수리 부근에 어떻게든 매도하시려고 하면, 이거 하지 마세요. 어, 이거 진짜 하지 마십시오. 자, 잘 보세요. 밑에서 강도 체크들이 몇번 나올 거예요. 자, 여기에 속아 가지고 어, 손절칠 필요 없습니다. 손절치풀예 손절을 왜 쳐요 여러분들 옛 들어온 양이 달라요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좀 이해가 편하실 건데 자이어깨금액 산출기준이 뭐냐 어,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딱 관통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관통 구간 그 중심에다가 제가 매도약을 딱 한이 박아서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, 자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 제가 지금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좀 너무 답답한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는 금액보다 그냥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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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어 생각보다 많이 높은 편이었구나라고 생각 하실 거예요. 자 제가 지금 목이 아파요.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야 나는 모르겠다 포기할란다. 자 이런 분들까지는 내가 어쩔 수 없지. 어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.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자 이런 분들 잘 보세요. 조만간 단연컨대 아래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영상 봤는데 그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 어. 여러분들이 맨날 코인 사업은 정수리에 걸어 놓는 그 매도 예약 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인 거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 초반에 뭐랬죠 어. 오늘만큼 영상 클릭한 거 우연 아닐 거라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여러분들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요 이 상황 속에서 나름 방법까지 마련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 추가적으로 나뭐 운전 중이거나 그래갖고 번호를 못 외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눌러 찍어 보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지금 음, 지금 해보세요 자 그거 클릭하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내가 걸어 둘 거예요 자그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첫 번째 줄에 뭐제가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자 그냥 그대로 보내셔도 돼요 여러분들 어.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모든 방안은 다 말씀드린 것 같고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 어 정말로 마지막 건물일 거고요 제가 말, 물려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필수적으로 좀 하십시오 영상 보신 분들이라도 어, 문자 받자마자 매도 예약을 꼭 하세요 이 금액에 자 이렇게 매도 예약을 하신 분들은요 단연컨대 조만간 여기서 빠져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생각보다 쉽게 자 그리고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떤 기준으로 얘를 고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음, 말 나온 김에 자 코인 하실 때 어떤 걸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지 자이 부분을 좀 정확히 짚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한10% 안에 들어온 거야. 정말로 10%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라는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. 어, 진짜 별거 없어. 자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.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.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? 이동 평균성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. 이평선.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. 의미가 없어요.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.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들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, V앱을 쓰는 게 맞아요. 어, 자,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요. 자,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, 어, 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수 있는 딱그 지표인데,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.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. 자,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, 음, 가격이 아니고요. 자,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달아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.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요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, 어 기준으로 움직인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. 이선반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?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, 여러분들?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, 선수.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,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, 매도를. 자, 이해는 하는데, 이제 사람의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? 자, 그러니까 기준을 잡게 될 건데, 나도 나를 못 믿겠다. 어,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. 자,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, 잘 보세요. 지금부터 공식이에요, 공식. 자, 예를 들어, 마이너스 1%라고 칠게. 손절 라인을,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, 익절을 몇으로? 플러스 3%로 했다고 칩시다. 어, 자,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. 어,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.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익절도 습관입니다. 그래도, 자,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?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, 일단은. 어, 자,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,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, 일단. 자, 그럼 어떻게 되죠, 여러분들? 행여나 떨어져도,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, 여러분들. 여러분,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, 여러분들. 어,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, 이제는. 여러분들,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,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. 누구나 쓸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. 자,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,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. 어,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항상 머릿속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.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, 여러분들. 스텝 바이 스텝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, 여러분들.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꾸려가는게 맞는 거지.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? 자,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. 아시겠죠? 자, 제가 보여드릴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차트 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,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. 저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. 자, 영상 보시는 대로 자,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, 여러분들. 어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. 자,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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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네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여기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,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, 여러분들, 어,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, 어떻게 굴러가는지 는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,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드릴 거야. 어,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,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. 저런 건 괜찮다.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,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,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, 여러분들. 어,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, 여러분들, 잘할수 있으니까요, 어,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, 어, 간단하게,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